죄 문제를 생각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내 죄입니다. 내 죄, 나의 죄, 개인적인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담 때부터 지었던 그 죄를 계승받았고 그 아담의 죄가 전가되었기 때문에 죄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갖고 태어난 죄인입니다. 실제적으로도 죄를 범하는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으로 태어났다는 것을 내가 살아가면서 짓는 죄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성경이 증거하고 있죠. 로마서 삼 장 구 절부터 이제 십팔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면 무어라고 말하겠느냐? 우리는 그들보다 나으냐? 결코 아니라. 우리는 앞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검증하여 그들이 다 죄 아래 있음을 보였느니라. 이것은 기록된 바 의로운 자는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으며 그들이 다 길에서 벗어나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돌무덤이고 그들은 자기 혀로 속임수를 썼으며 그들의 입술 밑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들의 입은 저주와 쓴 것으로 가득하며 그들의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름으로 파멸과 고통이 그들의 길에 있어 그들이 화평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이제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율법이 어떤 것들을 말하든지 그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나니 이것은 모든 입을 막아 온 세상이 하나님 앞에서 유죄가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은 이제 개인적인 죄의 특징이 있습니다. 각자의 개인적인 죄의 열매로 드러난 죄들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 각자는 각자 개인적인 죄를 지었기 때문에 모두 정죄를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정죄는 보편적인 것이고 그리고 말과 태도에 있어서의 악한 행동에 근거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부패하고 속이기를 잘하고 긍휼이 없고 하나님의 거룩성을 침해하고 살인을 즐겨하고 압제하고 싸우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경건하지 못합니다. 성경은 그 각각의 죄에 대해서 죄목을 붙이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육 절에는 어, 거짓말하는 것, 그리고 서로 차별하는 것, 야고보서 이 장 사 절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면은 육신에 속한 모습들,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는 육신의 행위들, 뭐 간음, 음행, 부정함, 색욕, 우상숭배, 마술, 증오, 불화, 시기심, 경쟁, 진노, 다툼, 폭동, 이단, 파당, 그리고 사기, 살인, 술 취함, 흥청댐, 또 그와 같은 것들의 죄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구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러면 무어라고 말하겠느냐? 우리는 그들보다 나으냐? 결코 아니라. 우리는 앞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검증하여 그들이 다 죄 아래 있음을 보였느니라 라고 한 것입니다. 바울은 개인적인 죄를 짓는 것을 언급하기 전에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죄 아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앞서 보았던 내용인데 죄에 대해서 쭉 언급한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자, 이런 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생각 속에서 일어나는 개인적인 죄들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죄는 공개된 범죄뿐만 아니라 개인의 생각 속에서도 일어난 죄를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부도덕함, 시기, 탐욕, 우상숭배는 우리의 생각 속에서 일어나는 죄입니다. 생각은 행동을 낳는다고 했죠. 그 죄악된 생각이 죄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에 보면은 옛사람들이 너는 간음하지 말라 하고 말하였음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여자를 보고 그녀에게 음욕을 품는 자는 이미 마음속으로 그녀와 간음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그런 음욕의 생각을 품고만 있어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간음하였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가 나중에는 죄가 분출되어 나와서 죄의 열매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십 장 오 절에 보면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들과 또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스스로 높이는 모든 높은 것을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순종하게 하며 라고 말씀을 했고, 또 골로새서 삼 장 오, 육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그것들은 음행과 부정함과 무절제한 애정과 악한 욕정과 탐욕인데 탐욕은 우상숭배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 성적인 범죄들을 이야기하죠. 음행, 부정함, 그리고 무절제한 애정. 무절제한 애정이 뭐냐를 찾아봤더니 하나님께서 정하신 범위를 넘어선 지나친 감정적 또는 욕망적 집착을 말합니다. 이것은 궁극적으로 죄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성도들은 이것을 경계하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서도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는다면 죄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우리의 생각 속에서 일어나는 죄도 있다는 것을 이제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성경은 큰 죄도 있고 작은 죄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언급입니다. 사람들이 짓는 죄악을 보면 아주 큰 죄인이구나라고 생각되는 사람도 있고 작은 범죄구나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네게 권력을 주지 아니하셨다면 나를 대적할 권력을 네가 결코 갖지 못하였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에게는 더 큰 죄가 있느니라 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가야바의 죄가 빌라도의 죄보다 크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 다 죄가 있지만 가야바의 죄가 더 크다는 거죠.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맡겨진 책임에 따라서 죄의 무게를 다르게 보십니다. 영적 지식과 권위를 가진 자가 하나님의 뜻을 고의적으로 거부하면, 여기 가야바 대제사장처럼 말입니다. 그 죄는 더 크다는 겁니다. 진리를 알고도 거부하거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 진리를 왜곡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더 큰 죄로 간주하십니다. 가야바가 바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큰 죄, 큰 악독한 죄가 있고 그리고 작은 죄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죄가 한 사람 혹은 한 세대에서 다른 사람 혹은 다른 세대로 전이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 사람은 스스로 죄를 범하는 거죠. 성경은 각 개인의 죄는 개인이 책임을 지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부모의 행동과 삶의 방식이 자녀에게 영향은 미칠 수 있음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것은 영향이지 전가는 아닙니다. 이미 아담의 범죄로 죄가 전가된 상태 속에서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부모의 죄로 인해 영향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부모의 행동과 습관은 자녀에게 모델링이 되면서 자녀는 이것을 무의식적으로 배우고 따를 수가 있습니다. 가정 내에서의 분노, 거짓말, 알코올 중독, 각종 중독 같은 중독들의 패턴이 자녀에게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학습된 행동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각자의 죄는 개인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이런 개인적인 죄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각 사람은 스스로 죄를 범한 죄인입니다. 우리의 죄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각 사람은 자신의 죄에 대한 결과에 스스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든 죄를 짓게 되면 교제의 상실이 옵니다. 불신자는 그 죄악 때문에 하나님과 나 사이가 벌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할 수가 없습니다. 먼저 불신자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통감하고 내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용서하신 구세주라는 것을 믿고 마음속에 받아들여야 됩니다. 여기 찰스 라이리 목사가 작성한 계승된 죄, 전가된 죄, 그리고 개인적인 죄의 처리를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도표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 죄에 대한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 구원받는 길은 내 자신이 원죄와 자범죄, 개인적인 죄를 지은 죄인이라는 것을 시인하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하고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죄를 씻겨주시고 의롭게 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받아들이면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의 죄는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교제의 상실을 가져오는 그리스도인의 죄는 회개와 자백을 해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겨져서 지옥불에 들어간다. 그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향하여 주여 주여 한다고 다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갑니다. 그 주님의 뜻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보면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또 언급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난다면 하나님의 천국에, 왕국에 갈 수 있는 확신이 있습니까? 만약에 불안하다면 여러분의 구원의 문제를 확실하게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불안해하다가 지옥 가는 것보다 자신의 체면과 위상을 내려놓고 구원받는 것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